24번 봅시다. 두 농구선수 주엽이 광재 자유투 성공률이 각각 5분의 4, 5분의 3이네. 자, 주엽이 광재 성공, 실패 확률 계산했을 때 주엽의 성공률이 5분의 4기 때문에 거꾸로 실패 확률은 5분의 1이 되겠지. 광재 성공률이 5분의 3이기 때문에 실패 확률은 5분의 2가 될 것이다. 자, 두 선수 중에서 한 사람만 성공해야 된대. 그렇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. 성공하고 실패하고, 실패하고 성공하고. 그럼 주엽 2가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확률은 5분의 4, 광재는 실패해야 되기 때문에 확률은 5분의 2 곱해서 25분의 8이 될 거야. 주엽이는 실패해야 돼. 확률은 5분의 1이고 광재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5분의 3이다. 계산해주면은 25분의 3. 두 확률을 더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확률은 25분의 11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은 1번.